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고이 삼십일 번입니다. Rebels may think they are rebels, but clever marketers influence them just like the rest of us. 반항자들은 자신들이 반항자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영리한 마케터들은 나머지 우리에게 그러듯이 그들에게 영향을 준다. 주어 동사 목적어로 명사절 나왔고요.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습니다. Saying everyone is doing it may turn some people off from an idea. 모두가 그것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일부 사람들로 하여금 어떠한 흥미를 잃게 할지도 모른다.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습니다. Turn somebody off. 무엇을 지루하게 하다라고 해석합니다. These people will look for alternatives, which, if cleverly planned, can be exactly what a marketer or persuader wants you to believe. 이 사람들은 대안을 찾을 것이고 그것은 만약에 영리하게 계획이 되어진다면 정확하게 마케터나 설득자가 너가 믿기를 원하는 것일 수도 있다. 주어, 동사 나왔습니다. Look for, 무엇을 찾다라는 의미죠. Alternatives라는 명사를 선행사로 취하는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고요. 복수 형태고 또 주격이기 때문에 and they로 바꿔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can be라는 동사 나왔고요. 주격보어로 관계대명사 명사절이 나왔습니다. What은 이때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명사절의 성격을 갖게 되고 무엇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때 주어, want 동사, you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to believe가 나왔고요. believe에 대한 목적어가 빠져있죠. 반항자는 스스로를 반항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영리한 마케터는 나머지 우리에게 그러듯이 그들에게도, 반항자라고 스스로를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모두가 그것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일부 사람들이 어떤 생각에 대해서 흥미를 잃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 사람들은 대안을 찾는데요. 대안을 이 사람들이 찾는 것까지 마케터나 설득자가 계획을 한다면 정확히 어, 여러분이 너가 믿기를 원하는 것일 수도 있다. 이미 의도를 한 거죠. If I want you to consider an idea and know you strongly reject popular opinion in favor of maintaining your independence and uniqueness, I would present the majority option first, which you would reject in favor of my actual preference. 만약에 내가 여러분이 한 아이디어를 고려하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독립성과 유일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대중의 의견을 강하게 거부한다라는 것을 안다면 나는 대다수의 선택을 먼저 제시할 것이고 그것을 나의 실제 선호에 맞게 너는 거부할 것이다. 접속사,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투부정사가 왔고요. 두 번째 동사 왔습니다. 목적어로는 명사절이 여기까지 왔고요. 내부 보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왔고요. In favor of, 여기서는 무엇을 위하여라고 해석하고요. of라는 전치사 뒤로 동명사 구가 이어졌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왔고요. The majority option을 선행사로 취하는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 되겠습니다. 이때 which는 목적격입니다. 그래서 and you would reject it이라고 해석합니다. 만약 내가, 즉 의도한 사람이 너가 한 가지 아이디어를 고려하기를 바란다면 또 너가 독립성, 유일성 유지를 위해서 대중적인 의견은 거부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안다면 그러면 나라는 의도한 이 사람은 대다수의 선택을 너에게 먼저 제시를 할 것이고 그러면 내가 실제로 선호하는 바와 같이 너는 그것을 거부할 것이다. 그러니까 의도한 사람의 생각대로 첫 번째는 대다수의 선택을 너가 거절을 했죠. We are often tricked when we try to maintain a position of defiance. 우리는 반항의 입장을 유지하려고 할 때 종종 속는다. 주어 동사, 접속사, 주어 동사, 목적어. People use this reversal to make us independently choose an option which suits their purposes. 사람들은 우리가 그들의 목적에 맞는 선택지를 독자적으로 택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이러한 반전을 사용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고요. to부정사로 부사적 용법에 목적의 의미가 추가됐습니다. 만들기 위해서라고 해석하고요. make는 이때 사역동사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왔습니다. choose에 대한 목적어로 an option이라는 명사가 왔고요. 얘를 선행사로 취하는 which는 주격 관계대명사로 that도 가능합니다. Some brands have taken full effect of our defiance towards the mainstream and positioned themselves as rebels, which has created even stronger brand loyalty. 일부 브랜드들은 주류에 대한 우리의 반항을 완전히 활용해서 스스로들을 반항자로 자리매김해왔고 이것은 훨씬 더 강력한 브랜드 충성도를 만들어 왔다. 주어, 동사 왔고요. 두 번째 동사 목적어 왔습니다. 이때 have pp 형태가 현재 완료로 왔고요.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선행사는 앞문장 전체입니다. and it으로 바꿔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반항의 입장을 유지하려고 할 때 자주 속는데요. 그들은 이러한 반전을 사용하는데요. 그들의 목적에 부합하는 선택지를 우리가 독자적으로 택하도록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일부 브랜드들이 이런 주류에 대한 우리의 반항을 활용을 해서 브랜드 자체들이 스스로를 반항자라고 자리매김해왔고 이것이 브랜드 충성도를 높였습니다.